안녕하세요, 토핑제자입니다. 오늘은 액괴사랑소님과 교환한 후기 올릴 거예요. 진짜 푸짐하게 왔고요. 액괴사랑소님께서는 한증택배로 사천육백 원 지불하셔서 저에게 왔습니다. 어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씨제이 대한통운을 이용하는 포스트박스, 그러니까 지에스 편의점 이용했는데요. 이제 그건 하루 배송이 됐는데 액괴사랑소님께서는 세븐일레븐 이용하셔서 저에게 삼, 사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한증택배 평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지역 기사님 분은 좀 괜찮으신 분이라서 다행인지 그래도 안전하게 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 참 다행이고 일단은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인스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포장용, 이제 마감용 인스들이고요. 이게 다 마감용 인스예요. 엄청 두껍죠? 이거는 구십 장이고요. 백 장. 백 장 단위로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딱 구십 장이라서 좀 아쉬웠어요. 인스들 까지도 않은 새 것도 막 보내주셨고요. 음, 이거 다른 거예요. 다, 다 마감용 인스예요. 진짜 이쁜 도안도 많고 이게 한 사백 장 거뜬히 넘을 것 같은데요. 이게 구십 장, 이게 백 장이니까 백구십 장, 여기다 열 장만 해도 이백 장, 한 사백 장 정도 넘을, 넘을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왔고요. 교환이나 이제 제가 할 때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투명 인스도 왔어요. 이건 이십 장이었고요. 열여덟 장이었나? 아, 기억이 정확히 안 나네요. 그리고 제가 추가 교환을 했어요. 피넛걸 인스고요. 피넛걸이랑 레터링. 진짜 레터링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피넛걸은 생각보다 좀 작긴 했지만 얘도 예쁘고. 그리고 가든피크에 마테를 감아주셨습니다. 배송 좀 미뤄졌었거든요. 그래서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그리고 이제 다이소 도피를 보내주셨는데 제일 큰 사이즈랑 중간 사이즈 보내주셨고요. 원래는 이 봉투에 이제 담아서 보내주셨었는데 봉투 이렇게 꺼내면서 좀 시간 걸리니까 생략을 했고요. 그리고 저에게 쿠폰이랑 편지를 주셨어요. 근데 보니까 개인적으로 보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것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푸짐한 교환이었고요. 액괴사랑소님과 또 교환하고 싶은데 음, 이제 제가 용돈이 좀 없으니까 좀 모아서 좀 다음에 또 교환하고 싶어요. 영상 마칠 거예요. 진짜 푸짐한 교환이고요. 액괴사랑소님 지금 이뱅하고 계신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